4월 23일 아침으로 눈바디 해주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도 좋아요. 굿모닝 발레 가요. 방울토마토 씨앗부터 심었는데 이렇게 열매가 맺혔더라고요. 생명의 신비란 너무 아름답고 귀엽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무럭무럭 먹고 쑥쑥 자라라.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 먹고 발레 가는 길인데 누가 하늘에 물감을 풀었나봐요. 제가 익상견갑이 심해서 등이 빡 모아지고 싶은데 그게 아예 전혀 잘 안 돼요. 발레 열심히 해주고 집 가는 길은 따릉이 타고 갈 거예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동네에 자전거 타는 사람도 엄청 많더라고요. 집 와서 남편이랑 밥 먹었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국이랑 밥을 안 먹더라고요. 그리고 간식으로 와플 먹고 앞반에서 김치 좀 훔쳐왔어요. 오늘은 시댁 식구들이랑 남편 생일 파티예요. 집 앞 식물원에 있는 식당 갈 거예요. 이틀 전에 왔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왔어요. 여기 데이트할 때는 엄청 좋았는데 가족 모임으로는 조금 안 맞았어요. 양도 좀 부족하긴 했어요. 집 와서 생일 파티하고 어머님이 오이소박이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녁은 남편 또 다이어트 한다고 반찬만 먹더라고요. 저는 한 그릇 더 먹었어요. 그리고 치킨 시키기. 맛있으면 장땡. 오늘도 잘 자요.